제13일 119 영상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3장 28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아멘. 여러분, 마틴 루터라는 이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마틴 루터는 로마 카톨릭 교회가 잘못된 구원에 대한 가르침과 교리를 전파할 때 그에 대하여 오직 신자는 은혜로 인하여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외쳤던 종교개혁가였습니다. 이 마틴 루터 덕분에 오늘날 우리가 다니고 있는 이 개신교회가 생겨나게 된 것이죠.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당시에 로마 카톨릭 교회가 말하던 구원의 핵심은 바로 행위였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는 미사를 더 많이 드리면, 그리고 죄를 지었을 때 그에 합당한 가혹행위나 봉사를 하면 죄가 씻긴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구원을 돈으로 살 수 있다는 면죄부까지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반대하여 마틴 루터는 오직 은혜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외쳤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역시 이와 비슷한 상황에서 쓰여졌습니다. 당시 바울이 말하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된다는 그 복음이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직접적으로 반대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복음을 왜곡하여 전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된다는 복음을 다시 정립하여 로마서를 통하여서 확립시킨 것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바울의 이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는 복음을 직접적으로 반대했던 사람들은 바로 유대주의자였습니다. 유대주의자들은 신자가 은혜로 인하여 구원받는 것은 맞지만 반드시 율법 아래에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래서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로마서 3장 28절에서는 율법의 행위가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만이 우리를 의롭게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로마서의 시대적 상황을 고려하면 바울이 왜 이런 말을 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의 말대로 신자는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주의자들이 말했던 율법은 행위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이 자신들을 구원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율법이 그들에게 구원을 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구약에서 유대인들의 구원은 바로 제6일 피 흘림의 대속에서 말하였던 옛 언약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중보자가 되었고 또 짐승의 죽음과 피로 말미암아 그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들은 이 은혜의 언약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받은 것입니다. 율법은 의롭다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땅히 지켜야 할 율례와 규례에 불과했습니다. 즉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았던 것이지 율법은 그에 따라오는 행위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역시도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봉사가 우리를 의롭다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여기심을 받았다는 것을 믿어야 하는데 이것에는 반드시 은혜라는 것이 따릅니다. 그 이유는 절대 자신의 힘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없는 인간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믿음으로 인하여 의롭다 여겨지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하고 있는 믿음의 효력은 이 은혜를 더 깊이 의지할 수 있는 힘입니다. 우리가 행위가 아니라 은혜 안에 거할 때 우리 안에 우리의 신앙은 더 성숙해질 것입니다. 유대주의자들처럼 율법의 행위를 강조하다 보면은 은혜가 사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 힘과 내 의로 인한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내 힘과 내 의를 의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계십니까? 제13일 119 영상 기도회 믿음의 효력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묵상하고 행위가 아닌 믿음 안에서 더 성숙해가는 시간 되시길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다시 한번 묵상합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룩한 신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논산성결교회 성도님들의 가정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주시옵소서. 은혜로 나아가는 부모 되게 하여 주시고 은혜 안에서 자라나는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논산성결교회의 모든 가정이 거룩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온가족 119 영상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